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사월 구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김문수 전 장관은 열두 가지 죄목으로 재판받고 있는 피고인을 상대하기엔 가진 것 없는 깨끗한 손, 김문수가 제격이라고 말했습니다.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김문수 전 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김문수가 이재명을 이긴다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돈 문제로 검찰에 불려갈 일이 없는 저 김문수만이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서 거짓과 감언이설로 대한민국을 혼란과 파멸로 몰고 갈 이재명의 민주당은 저 김문수가 확실히 바로잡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러면서 김문수 전 장관은 권력을 쥔 정치인들의 부패는 더 엄하게 다루고 도려내야 한다고 했습니다. 김문수 전 장관이 대통령 선거 출마 일성으로 한 이 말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부각한 것으로 보입니다. 즉, 김문수 전 장관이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것은 열두 가지 죄목으로 재판을 받고 있고 부패한 정치인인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가 대통령이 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서 라는 뜻입니다. 또한 김문수 전 장관은 대한민국 성공 스토리는 바로 자유민주주의에 있다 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서 그럼에도 민중민주주의 깃발 아래 친북, 반미, 친중, 반기업 정책만을 고집하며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나라의 근간을 뒤흔드는 세력이 우리 사회에 잔존하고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. 그리고 이 땅의 좌파들이 반미를 민족주의로 포장하고 사회주의를 보편적 복지로 현금 살포 포퓰리즘을 경제 살리기로 둔갑시킬 때 늘 앞장서 싸웠다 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취를 부정하는 세력들과는 맞서 싸워야 하고 이겨내야 한다. 체제전쟁을 벌이며 국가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세력에는 물러서지 않겠다 고 말했습니다. 한편 김문수 전 장관은 이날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어갈 각오로 대선에 출마하겠다는 말도 했습니다. 이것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대선 때 내건 슬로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를 연상시키는 말입니다. 정치계에서는 이 말은 대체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한 극우 강성 보수층을 겨냥한 메시지로 해석하고 있습니다.
이날 김문수 전 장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해서 탄핵은 헌정질서 안에서 내려진 최종 결정이므로 그 결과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탄핵 국면에서 많은 국민 여러분께서 저 김문수에 대해 지지와 격려를 보내주셨다. 이제는 저에게 내려진 국민의 뜻을 받들기로 했다. 고 말했습니다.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